안녕하세요 여러분. 처음부터 제대로 배우는 세무대리인 실무 제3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저번 시간에는 위하고 프로그램을 통한 수임처 생성하는 방법과 수임처의 기초 세팅하는 방법까지 배워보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거래처를 받았을 때 위하고 뿐만 아니라 필수 사이트에도 수임을 해줘야 되는데요. 그것들을 한번 배워보는 시간 가져볼 거예요. 그럼 제가 준비한 자료부터 한번 볼게요. 이번 타이틀은 각 사이트별 수임 등록 그리고 주요 사용 기능이라는 것으로 시작해볼 건데요. 이게 무엇이냐? 홈택스에 수임 등록하는 방법과 홈택스 외에 가장 많이 사용할 수 있는 건강보험 국민연금 EDI에도 위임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홈택스 같은 경우는 필수적으로 홈택스에 수임 등록이 되어 있어야 기장 업무를 할 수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수임 등록하는 방법이 기초 중에 정말 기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홈택스에 거래처를 수임 등록하는 방법을 자세하게 직접 하면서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홈택스 외에 정말 많이 사용한다고 했죠. 건강보험과 국민연금 EDI인데요. 이거는 급여대장이 나가거나 4대보험 취득이나 상실신고를 할 때 사용하는 사이트인데요. 여기에도 필수적으로 위임이 되어 있어야 우리가 해당 거래처 업무를 볼 때 권한이 생기기 때문에 이것 또한 하나하나 하면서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키워드는 거래처를 처음 받고 나서 해야 할 위하고 외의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상 저번에 배웠던 위하고랑 오늘 배운 홈택스, 건강보험, 국민연금 EDI 이거는 처음 받는 날 같이 해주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고 들어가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준비된 자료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실제로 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보실 것은 바로 홈택스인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거래처를 받았을 때 우리 세무대리인이라고 홈택스에 이 거래처가 우리 세무사무실에 기장이 되어 있어요 라는 것을 등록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신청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홈택스에서도 알겠어, 그러면 이제부터 너한테 권한을 줄게, 이런 식으로 여기서 승인을 해줘야만 이 거래처의 각종 업무들을 볼 수 있는 권한이 생기는 건데요. 그러면 정말 우리 세무대리인 모두가 꼭 할 줄 알아야 되는 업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홈택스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 처음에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상단 메뉴에서 맨 오른쪽 세무대리 납세관리라는 탭이 있어요. 여기를 눌러보시면 기장대리라고 나와 있는 칸이 있고 세무대리 공통, 신고대리, 납세관리라고 나와 있는데요. 저희가 수임 등록할 때 사용할 탭은 여기에요. 기장대리 그리고 세무대리 정보 이용 신청서까지 사용을 할 건데요. 이 탭에 등록이 되어야 이 밑에 있는 것들이랑 옆에 있는 것들, 이 모든 탭들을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장대리로 등록이 되어 있지 않으면 이 밑에 있는 것들도 전부 사용할 수 없다라는 거고요. 당연히 민원증명, 조회 발급 이런 것도 사용을 못하겠죠. 여기서 약간 다른 점이 기장대리에도 등록이라는 탭이 있고 신고대리에도 등록이라는 탭이 있어요. 근데 저는 기장대리만 할 거예요. 왜냐면 기장대리의 메뉴랑 신고대리의 메뉴가 차이가 많이 나죠. 진짜 말 그대로 신고대리는 정말 최소한의 서비스들만 조회를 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이 주어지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신고대리로 등록을 하면 볼 수 있는 게 너무 적어요. 저 같으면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어쨌거나 홈택스에 등록은 해야 되고 저는 뭔가 제약이 되어 있는 거를 등록을 한다? 그럴 것 같으면 조금 더 시간 써서 저는 기장대리에 등록을 하고 더 많은 권한을 조회하고 싶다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신고대리로 이 거래처가 나한테 와도 저는 기장대리로 등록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신고대리로 등록을 하면 진짜 이거밖에 못 봐요. 너무 아깝잖아요. 신고대리 업무를 한다고 하더라도 봐야 될 것들이 꽤나 많을 수가 있기 때문에 기장대리로 우리는 등록하는 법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장대리 등록으로 들어가시면요. 여기 보시면 수입 납세자라고 하죠. 우리에게 기장을 맡길 거래처의 기초정보를 입력하는 곳이 있어요. 당연히 빨간색은 다 입력해 주시면 되겠죠. 이거 할 줄 모르시는 분 없으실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만 하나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보시면 유형 구분이 개인사업자, 법인사업자가 있고 비사업자가 있어요. 어떤 말인지는 다 아시겠죠. 근데 이 밑에 정보 제공 범위, 타소득 포함 해당 사업장, 이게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어서 이거는 설명을 해드리고 갈게요. 보시면 우리가 개인 사업자예요. 그럴 경우에는 타소득 포함이랑 해당 사업장 두 가지를 선택할 수가 있고, 만약에 법인 사업자라고 칠게요. 그러면 타소득 포함은 선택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이 옆에 비사업자는요? 해당 사업장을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약간 힌트가 나왔어요. 이게 무엇일까? 개인 사업자라고 치고 설명을 해볼게요. A라는 대표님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A 대표님의 1번 사업장을 수임을 할 거예요. 만약에 수임 등록을 했어요. 우리가 볼 수 있는 권한은 1번 사업장만일까요? 아니면 A 대표님이실까요? 이 차이입니다. 타소득 포함이다 라고 하는 말은 1번인 사업장으로 수임 등록을 할 건데 1사업장 외에 A 대표님의 다른 소득까지 그거를 선택하는 겁니다. 타소득 포함을 선택하면 1사업장도 당연히 볼 수 있고요. 이 A 대표님의 개인 소득까지 조회를 할 수 있는 권한이 생깁니다. 해당 사업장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1번 사업장만 조회할 수 있는 권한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대표님의 개인 소득은 볼 수가 없어요. 대표님의 개인 소득이 무엇일까요? 바로 종합소득세예요. 사업소득 외에 이 대표님이 근로소득이 있을 수도 있고 연금소득이 있을 수도 있고 기타 소득이 있을 수도 있는데 해당 사업장으로 수임 등록을 하면 사업소득만 볼 수 있기 때문에 연금소득, 기타 소득 뭐 이런 소득들이 있어도 조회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굉장히 불편하겠죠. 왜냐면 우린 종합소득세 신고도 해야 되니까. 그럼 우리는 뭘로 해야 되겠어요? 당연히 타소득 포함을 해야겠죠. 특별한 사항이 없고서요. 특별한 사항, 그게 뭐냐? 이 대표님이 <laughs> 사업장이 여러 개가 있어요. 사업장이 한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A 사무실에 맡기고 두 번째는 B 사무실에 맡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계 사무실을 두 곳을 쓰는 거죠. 타소득 포함으로 등록할 수 있는 세무대리인은 단 한 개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 권한을 다른 세무사 사무실이 갖고 있는 경우는 우리가 타소득 포함으로 신고를 못합니다. 그럴 때는 해당 사업장으로 해야겠죠. 그런 경우가 예외적으로 있다. 근데 그런 경우가 아니고서는 타소득 포함으로 전부 다 등록해 주시는 게 진짜 진짜 편하다. 이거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법인 사업자로 가면 타소득 포함이 선택이 안 되죠. 왜 그러냐? 법인 사업자는 기업으로 봅니다. 법인 사업자의 대표라고 하더라도 이 법인이 대표님 거가 아니에요. 법인은 그냥 하나의 회사로 보기 때문에 이건 개인 소득이랑은 연관이 없어서 법인 소득만 조회할 수 있는 선택권밖에 안 생기는 거예요. 사실상 대표님 소유가 아니기 때문이죠. 반대로 비사업자일 경우에는 비사업자는 사업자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 사람의 모든 소득을 볼 수밖에 없겠죠. 그럼 여기서 약간 심화편으로 가자면 법인 사업자는 해당 사업장으로 수임 등록을 해요. 그럼 법인의 대표님은요? 법인 대표님이 종합소득세 신고해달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 바로 비사업자로 등록하시면 됩니다. 어때요? 이제 좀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 수임일자 같은 경우는 상관없어요. 그냥 미래의 날짜만 하지 마세요. 예, 제가 항상 말하지만 우리는 미래의 날짜는 절대 안 합니다. 우리 세무사무실은 무조건 과거 쪽만 신고를 합니다. 미래의 날짜만 하지 마세요. 그리고 등록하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수임 등록 끝났나요? 아우, 아니요, 아니요. 이런 식으로 수임 등록이 끝나면 아유, 뭐 그냥 인적사항만 알면 다 수임 등록 해버리지. 절대 이렇게 끝나지 않습니다. 납세자가, 그러니까 대표님께서 동의를 해줘야 돼요. 동의를. 그래야지만 승인이 되는 건데, 옛날 같은 경우는, 옛날? <laughs> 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홈택스에서 이걸 할 수가 없어가지고 신청만 홈택스에서 하고 동의는 동의서를 가지고 가서 세무서에 직접 이렇게 서면으로 제출을 해야지만 동의가 됐었어요. 근데 다행히도 여러분, 우리는 홈택스에서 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그래서 홈택스에서 동의까지 하는 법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세무대리 정보 이용 신청서라고 두 가지가 있어요. 여기서 신청서를 첨부를 해야 홈택스에서 승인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기장대리 등록하고 이거 밑에까지 꼭 가줘야 된다. 그러면 여기서도 질문이 있을 수 있죠. 왜 두 가지로 나눠져 있죠? 기장 수임용이랑 기장 기존 해지와 신규 수임. 이 두 가지 서식은 똑같습니다. 근데 뭐가 다르냐면 기장 수임용은 말 그대로 A 대표님께서 아무런 회계사무실에 기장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로 우리한테 처음으로 온 거면은 기장 수임용이 들어가는 게 맞고, A 대표님이 이미 다른 세무사무실에서 맡겼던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세무사무실에 지금 수임 동의가 되어 있는 거야.
그런 경우에는 물론 그쪽 세무사무실에서 원칙적으로는 본인들이 직접 해지까지 해주고 보내는 게 맞지만 뭐 그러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때는 수임 동의를 신청을 하면서 기존에 되어 있던 수임까지 해지를 하는 걸 동시에 신고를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다른 회계사무실에 수임이 되어 있는 거래처가 우리한테 왔을 때 이미 되어 있는 수임을 해지시키고 우리한테 등록까지 동시에 하는 거를 이 밑에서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둘 중에 하나로 들어가시면 되는데요. 그럼 이걸 어떻게 알아요? 할 수도 있잖아요. 세무대리 등록하는 칸 있죠? 여기서 등록하기를 눌렀을 때 팝업이 뜹니다. 여기는 다른 곳에 등록을 한 적이 있어요 라고 팝업이 떠요. 그러면 그럴 경우에는 이 밑에 거를 써주시면 되고, 그런 게 없다, 그냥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라는 팝업이 뜨면 첫 번째 기장 수임용으로 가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우리는 기장 수임용이랑 기존 해지 그거랑 신청서는 똑같기 때문에 제가 기장 수임용으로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는 방법 똑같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서는 의뢰인 주민등록번호 넣고 성명 넣고 첨부 서류를 필수적으로 접수를 해줘야 승인이 되는데요. 첨부 서류는 바로 세무대리 정보 이용 신청서입니다. 아주 친절하게 관련 서식 내려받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신청서를 바로 여기서 내려받아서 여기서 입력하시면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한번 내려받아서 계속 저장을 해두고 씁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쓰시는 게 편할 거예요. 이미 저장이 되어 있을 수도 있고요. 자, 신청서의 서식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 한 장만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 정말 간단하거든요. 성명에다가는 대표자명 아주 친절하게 가로치고 나와 있어요. 이거 모르시는 분 없겠죠? 대표자명 적고 주민등록번호 넣고 상호, 개인사업자 상호, 법인사업자 상호 넣어주시면 되고 사업자 등록번호 넣어주시면 됩니다. 근데 보시면은 상호랑 사업자 등록번호는 칸이 여러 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 개 한 번에 입력할 수도 있다라는 말이에요. 대표님의 사업자가 여러 개일 경우, 대표님이 여러 개는 한 번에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 개면 뭐 두 개 넣어주시면 되고, 대부분 하나니까 이렇게 하나 넣어주시고 연락처 대표님 거 둘 중에 하나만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신청 구분 이것만 체크 잘 해주시면 되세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보 이용 신청이 바로 이거 기장 수임용 이거고, 기존 정보 이용 해지 후 새로운 정보 이용 신청, 이게 아까 봤던 기존 수임 해지, 신규 수임 등록 이거예요. 그리고 정보 이용 해지는 당연히 기장을 해지하는 경우겠죠. 아까처럼 기장 수임용으로 우리가 신청을 할 거니까 여기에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 우리가 그 밑에 거로 들어간다 하면은 여기다가 체크하셔서 신고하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그리고 이 밑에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는 무조건 기장대리로 하자. 기장대리로 체크하고, 이 외부 조정 법인 이거 필요 없어요. 필요 없어요. 그냥 무조건 다 이 기장대리로 체크해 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여기랑 여기 체크하고 이 세무대리인 우리 거 세무사 사무실 거 연락처 써야 되거든요. 이것까지 써놓은 다음에 저장을 해놔요. 그리고 이제 여기만 바꿔서 계속 쓰는 겁니다. 그럼 아주 편하겠죠. 당연히 뭐 날짜 쓰시면 되고 이 위임하는 사람은 거래처 대표님 쓰시면 되고요. 위임 받은 사람 있죠. 이것도 여기랑 똑같이 쓰시면 돼요. 세무대리인 거. 우리가 위임 받았잖아. 위임하는 사람과의 관계는 뭐야? 세무대리인입니다. 여기서 이제 신청인 있죠. 신청인이 뭐겠어요? 대표님이겠죠? 대표님 성함 써주시고 위임받은 사람은 우리 세무사무실 대표님 쓰시면 되겠죠? 이 상태로 저장을 해서 가면 되는데 이거는 대표님께서 동의를 해주시는 거잖아요. 대표님 사인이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사인을 여기 서명이나 인 있죠? 여기다가 안 하면 승인 안 해줍니다. 대표님께서 직접 동의를 했다라는 게 보여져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다가 우리는 서명이나 도장을 적어줘야 되는데요. 여기서 사인 어떻게 해요? 그럴 수 있잖아요. 뭘 어떻게 해? 그냥 하면 되지. <laughs> 지금 폴라리스 오피스라서 안 나오는데 그냥 한글에서 보시면 왜 펜으로 그릴 수 있거든요. 가능하면 그냥 그리기로 해가지고 서명을 제가 하거나 아니면은 저는 도장을 직접 따서 씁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도장 있잖아요. 이거를 한글 파일에 그대로 가져와서 이 배치를 글 뒤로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도장을 이렇게 박아버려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도장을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그리고 우리 세무사무실 거 하나 이렇게 찍어서 PDF 파일로 저장을 한 다음에 제출을 해주셔야 돼요. 제가 이 도장 따는 방법은 한번 이따가 끝날 때 알려드릴게요. 저장을 한 상태에서 여기 첨부 서류를 제출을 해주면 되는데요. 이 첨부 서류는 어떤 걸 제출하냐? 아까 우리가 쓴 거 넣으시면 되겠죠? 이거 넣고 이것만 넣으면 되는 게 아니라 필수적으로 대표님 신분증이랑 우리 회계사무실 대표님 신분증까지 넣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총 신청서 하나, 신분증 2개, 사진 찍으면 돼요. 여기에 넣고 신청하기를 누르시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다 끝났어요. 홈택스에서 승인만 해주길 기다리시면 되세요. 어때요? 어려우신가요? 간단하죠? 간단하다고. 예, 간단한 거예요, 이거. 그럼 수임 등록 동의하면 언제 되는지 어떻게 알아요? 할 수 있잖아요. 이 기장대리 옆에 이 조에 들어가시면 여기 수임일자의 날짜가 표시가 되어 있고 동의일자에도 날짜가 표시가 되어 있어요. 승인이 안 된 경우는 동의일자에 이렇게 날짜가 표시가 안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방금 등록한 건 표시가 안 되겠죠. 홈택스에서 승인을 해준 경우에만 동의일자에도 날짜가 표시가 돼요. 이게 보통 하루면 다 되거든요. 세무서의 직원이 근무하고 있을 시간에는 웬만해서는 한두 시간 안에 되거든요. 신청을 해놓고 한두 시간 있다가 여기 들어가서 동의일자에 날짜가 있는지만 체크해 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하면은 홈택스 수임 등록하는 건 끝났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국민연금이랑 건강보험 EDI 한번 넘어가 볼게요.
건강보험이랑 국민연금 같은 경우에는 4대 보험 가입자가 있는 경우에만 위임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좀 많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번 시간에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4대 보험 급여가 없는 곳이라면 당연히 안 해도 됩니다. 있는 경우에만 하시면 되세요. 근데 일단 건강보험이랑 연금 같은 경우에는 4대 보험 가입이 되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사업장이 4대 보험 가입이 되어 있어야 위임 등록을 할 수가 있어요. 위임 등록을 하고 나서 4대 보험 가입을 하는 게 아니고 <laughs> 사업장 가입 신고서를 팩스로 먼저 제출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러고 나서 사업장 관리번호가 생겼을 때 그때 위임 등록을 해주시는 겁니다. 자, 일단 우리는 그럼 사업장 관리번호가 있는 상태다라고 생각하고 시작을 해볼게요. 건강보험 EDI라는 사이트는 네이버에 치면 바로 들어갈 수 있고요. 국민연금도 동일하세요. 건강보험 먼저 알려드리자면 처음에 공동인증서로 로그인을 합니다. 우리 세무대리인이 가입이 되어 있으실 거예요. 세무사무실이. 들어가시면 신고 제증명 바로가기에 맨 끝에 대리인증이라고 있죠. 여기에 업무대행 위임 신청, 여기서 우리는 신청을 합니다. 그러면 아까랑 비슷해요. 우리 사업장 거 넣어주시고 여기도 똑같이 파일 첨부해 주시면 되는 건데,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는 사업자 등록번호가 아니고 사업장 관리번호가 들어가요. 사업장 관리번호가 무엇이냐, 이 모든 우리가 사업자를 낼 때 4대보험공단에 다 신고하진 않아요. 급여가 있는 곳만 신고를 하기 때문에 우리 이제 직원들 급여 줄 거예요. 그러니까 사업장 관리번호 만들어주세요 라고 하는 신청이 사업장 성립 신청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업장 성립 신고를 해야지만 사업장 관리번호가 부과가 되면서 이 공단 측에서 너네 4대보험 이제 가입시켜줄게, 이런 식으로 승인을 해줍니다. 그 승인이 먼저 되어야지만 여기서 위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업장 성립 신고서를 먼저 해당 공단에 팩스로 제출을 하고 나서 한 하루에서 이틀 정도 있으면 사업장 관리번호가 배정이 되거든요. 그 다음에 위임 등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사업장 관리번호는 사업자 등록번호 뒤에 0만 붙이면 됩니다. 사업자 등록번호랑 사업장 관리번호가 약간 다른 경우도 있어요. 있긴 한데 그럴 경우에는 그 사업장 관리번호를 따로 조회를 해서 넣어야 되는데, 대부분 일반 사업장 관리번호는 그냥 사업자의 플러스 0입니다. 플러스 0이에요. 모르겠으면 다 그냥 0 쳐보시면 나와요. 예를 들어서 하나 보여드려 볼게요. 하나 제가 사업장 성립신고를 해놓은 게 있거든요. 그게 아마 이제 됐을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사업자 번호를 한번 쳐볼게요. 제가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보여드릴게요. 사업장 관리번호에 사업자 등록번호를 쳐요. 앞자리에 0만 추가를 한 다음에 대표님 성함을 씁니다. 대표님 주민번호 앞자리 써주시면요. 엔터를 눌러요. 그러면 이렇게 자동으로 나옵니다. 이게 사업장 관리번호가 배정된 경우가 나오고요. 만약에 이게 없으면 이게 안 나옵니다. 팝업이 떠요. 정보가 일치하지 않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아직 배정이 안 된 거니까 해당 공단에 한 번 더 문의를 해보시거나 아니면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등록이 되면 여기는 딱히 쓸 게 없어요. 그냥 여기서 바로 위임이냐 해임이냐만 선택해서 위임사업장 등록을 해주시고 아까처럼 위임장 파일 첨부를 해주면 되는데, 그럼 위임장은 어디 있어요? 할 수 있잖아요. 여기 위에 또 친절하게 있어요. 이 위임장 서식 바로가기라고 있어요. 다운 받아서 사용해 주시면 되세요. 저는 미리 다운을 받아놨기 때문에 그걸로 한번 써볼게요. 건강보험 위임장은 이렇게 생겼어요. 아까 홈택스보다 훨씬 더 간단하죠. 똑같이 업무 대행기관, 이거는 우리 세무사무실을 말합니다. 세무사무실 정보랑 위임사업장은 당연히 거래처겠죠? 거래처 정보 써주시고 성함, 서명하고 PDF로 저장해서 첨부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아주 간단하겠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우리 세무사무실 것도 사업장 관리번호가 적용이 되어 있는 상태여야 됩니다. 당연히 적용이 되어 있겠죠? 우리가 직원이니까. 예시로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적었습니다. 보면 아까처럼 세무사무실 거 입력하고 여기는 우리 사업장 거, 세무사무실 거, 사업장 거, 그리고 도장까지 야무지게 박았어요. 이 상태에서 얘를 PDF 파일로 해주시면 돼요. PDF 파일로 저장을 할게요. 아까 갔던 업무대행 여기 다시 가가지고 위임장 파일 첨부해야 된다 했잖아요. 위임장 파일 첨부 누르면 여기서 파일을 선택할 수가 있어요. 방금 저장했던 그 PDF 파일 넣고 확인하고, 아까 홈택스는 신분증 2개 들어갔잖아요. 건강보험이나 국민연금은 신분증 안 들어가도 됩니다. 아주 좋죠. 이 상태로 신고, 신청 누르시면 뜹니다. 이건 조금 시간이 걸리는데 한 이틀 정도 걸리면 바로 동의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하면 건강보험 끝! 그러면 이제 국민연금 남았잖아요. 국민연금 보여드릴게요. 국민연금은 건강보험이랑 아주 아주 비슷합니다. 여기는 사업장 관리번호, 우리 거, 우리 회계사무실 거 사업장 번호 치고 공동인증서로 똑같이 로그인 해주시면 되세요. 이거는 제가 건강보험이랑 똑같으니까 위치만 알려드리고 끝낼게요. 여기서 처음에 가면은 사업장 선택을 할 수 있게끔 나오는데, 어쨌거나 우리는 우리 회계사무실에 위임 등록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우리 사무실 거가 맨 위에 뜰 거예요. 회계사무실 걸 선택을 해주십니다. 맨 오른쪽에 업무대행 서비스라고 있고 여기를 눌러보시면 위탁 사업장이라고 있습니다. 국민연금 EDI에는 거래처명이 납세자가 아니고 위탁 사업장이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위탁 사업장이 우리가 등록해야 되는 그 거래처고요. 여기도 똑같이 사업장 관리번호 치고 사용자 성명 치고 대표님 생년월일 치고 사업장 검증을 누르면 건강보험 EDI랑 똑같이 표기가 돼요. 이렇게 사업장 검증 누르면 이렇게 뜹니다. 자동으로. 여기다가 파일 첨부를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위임장을 바로 내려받을 수는 없어요.
여기는 어디서 봤냐면 여기 EDI 포털 고객센터 신고서 서식자료 여기 들어가시면 업무대행 위임 신청서라고 이걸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서식이 어떻게 생겼는지는 보여드릴게요. 국민연금 위임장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까랑 다를 게 없어요. 다를 게 뭐냐? 주민등록번호가 법인등록번호라고 표시가 되어 있다. 개인사업자면 법인등록번호가 없으니까 주민등록번호 써주시면 되시고요. 법인사업자일 경우에만 법인등록번호 써주시면 됩니다. 아까는 주민등록번호를 안 쓰고 그냥 앞자리까지만 썼는데 여기는 뒷자리까지 다 써줘야 된다. 그것 말고는 다를 게 하나도 없습니다. <laughs> 아, 다를 거 하나? 뭐 서명이 두 개 들어간다? 신청인이 세무대리인이겠죠. 위탁사업장 사용자, 이게 거래처겠죠. 이 두 개만 써주고 나머지는 똑같아요. PDF로 변환해서 파일 첨부해주고 신분증은 접수 안 합니다. 똑같이 여기다 첨부를 하고 신청서 발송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건강보험이랑 다를 게 거의 없어요. 이렇게 해주시면 우리 오늘 다 끝났어요. 건강보험도 했고 국민연금도 했고 가장 중요한 홈택스도 수임 등록했죠. 그러면 수임 등록이 되고 나서 이제 우리가 업무를 볼 수 있는데요. 그거는 다음 시간부터 또 하나씩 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laughs> 여러분 제가 도장하는 거 알려드린다고 했잖아요. 도장 알려드릴게요. 이거 저번 시간에 나왔었거든요. 사실 엄청 엄청 간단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저번에 만들었던 거래처 다시 들어갈게요. 기초정보관리에서 우리 회사 등록 들어갔었죠. 이 회사 등록은 인사에도 있고 개인조정에도 있고 회계에도 있어요. 다 똑같아요. 아무거나 들어가시면 돼요. 우리 맨 밑에 내려가면 도장 입력했던 거 기억하시나요? 여기 도장 문구 사용 등록 여기 들어가시면 여기 파일로 저장 이게 있어요. <laughs> 대박이죠? 이거 누르면 저장이 됩니다. 저는 이걸 사용해주고 있어요. 서명 굳이 안 하고 엄청 편해요. 그래서 이걸 저장을 해놓고 그냥 계속 씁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시면 아주 꿀팁! 응? 그러면 여러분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마치도록